I want something new, because everywhere I look here I see you. A new point of view. All the memories and all the things we used to do. Now I hate your favorite movie. Can't believe you did that to me. Your song on repeat on my radio.
일 일차.
Did you pack the flashlight, the blanket, and the map? It's a real adventure, the trail you're looking at. I'm glad you came. For a while, I thought you might be bailing. Is that the same yellow shirt you used to wear? But a thousand years seem like almost no time now. This guitar right here, do you still remember how?
오늘의 점심 겸 저녁. 산더미 샐러드랑 소고기, 그렇고 여기에 소금, 후추 간만 살짝 했어요. 엄마가 사오신 뭐 하루, 하루 하나 견과류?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건데 곡물 같은 거 들어있고 뭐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어요. 이거 먹어보려고요. 탄수화물 미주라 토스트 먹으면 고소해요. 맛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다섯 시 사십팔 분. 비록 밥텀이 지금 좁아지긴 했지만 내일은 그렇지 않도록 하고 요거 먹겠습니다. 부어줍니다. 그린 슈퍼푸드. 요거트에도 타먹어봤었고 두유에도 타먹어봤는데 물에는 안 타먹어봤어요. 근데 인터넷 후기 찾아보니까 물에는 절대 타먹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진짜 맛이 없다고. 쑥색 이러잖아요. 근데 향은 진짜 향긋해요. 베리류의 향기? 채소를 씹어먹기에는 바쁜 현대인들을 위해 어, 만든 그런 영양 파우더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맛있어. 이 일차. 굿모닝. 물 한 잔 먹고 운동 갑시다. 목소리가 가라앉았어. 와.
여기 돌탑이 있는데 한번 쌓아볼까 봐요. 운동 다녀왔습니다. 충성, 충성, 충성. 오늘은 한식을 먹겠습니다. 흑미랑 귀리랑 그리고 렌틸콩 같은 거 넣고 버섯 넣고 녹차 물로 어, 만든 밥이에요. 그리고 생김치, 돼지고기 김치찌개인데 건더기만 건져왔고 간 안 한 계란 후라이, 그리고 생선. 이게 조기인가 엄마?
조기, 조기.
조기. 잘 먹겠습니다. 아, 졸려. 나 왜 이렇게 아픈 사람 같지? 아. <laughs> 지금 밥을 먹어야 되는 시간인데 너무 졸려요. 아침에 밥 먹고 먹은 피부과 약이 있거든요. 근데 진짜 몸이 노곤노곤 나른나른해지는 느낌으로 잠이 와요. 땅콩, 그녀가 온다. 그녀가 온다. <laughs> 아, 왔어, 왔어. 아, 왔어. 어, 왔어, 왔어. 고마워. 어, 사랑해. 음, 음, 사랑해. 고마워. 음, I love you, I love you. 밥 먹고 바로 누우면 좀 그러니까 지금 점심을 포기하고 한숨 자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한 시간 잔다. 한 시간 잘 생각이었는데 두 시간 잔 것 같아. 지금은 땅콩이 코기름 묻었다. 다섯 시 십육 분입니다. 아침에 한식을 먹었던 게 되게 든든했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점심을 스킵했고 어, 바로 저녁을 먹겠습니다. 오늘은 너무 추워요. 산책로에 눈이 덮여가지고 오늘 걷는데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귀찮고 날이 추운 날에는 좀 더 자고 싶고 막 그런 유혹이 있긴 하지만 아침 산책이 너무 좋아요. 요런, 요런 것도 있고 해가 조금 조금 뜰 때 그때 되게 맨날 새해 같은 느낌? <laughs> 세상은 아름답고 오늘도 역시 희망찰 거야 하는 그런 느낌이 되게 들어요. 제가 이런 걸 주웠어요. 귀여워.
아니 이게 뭐야? 아 너무 귀여워. 고양이 발자국이 이렇게 나 있어. <laughs> 아 귀여워. 만 이천구백 보 정도 걸었네요. 근데 제가 생리 불순이 되게 심했었어요. 생리를 하네요. 그래서 그런가? 그래서 체중이 안 줄었나? 땅콩아 거기서 뭐해? 우리 애기 어제 목욕했대요. 뭐라고? 헉! 자몽 사분의 일, 양념으로 된 고기 반찬이에요. 흑미귀리 렌틸콩, 버섯, 녹차밥, 양상추, 샐러드 이렇게 먹겠습니다. 뭔가 맛없어 보이네. 냄새는 되게 맛있는데. 오늘 점심은 풍기 샐러드예요. 버섯하고 닭가슴살 한 덩어리, 올리브 오일에 볶았고 생야채, 요거는 발사믹 드레싱 티스푼으로 두 스푼. 잘 먹겠습니다. 아우 졸려. 다섯 시 오십칠 분이에요. 저녁은 두유에 음, 파우더 넣은 거. 사 일차. 잘 잤어? 땅콩이가 다섯 시쯤 깨운 것 같아요. 눈이 바로 딱 떠져가지고 좀 신기했어요. 얼굴 또 되게 부었네. 물 한 잔 마시고 아침 공복 운동을 갈 거예요. 귀여워. 우리 땅콩쫄리 더 자야 되는데 언니가 일찍 일어나서 못 자. 더 자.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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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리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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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리. 아, 눈에 고드름이 얼어. 지금은 목요일 일곱 시 이십삼 분입니다. 아침 산책은 너무 좋다. 내 약간 어, 정신 건강에 되게 도움이 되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어? 딱따구리 씨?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될 뻔했어.
흑미를 넣었더니 색이 좀 이상하네? <laughs> 식욕 억제 짤 같아. 김치랑 고기 이렇게 먹을 거예요. 아, 많이 죽었다. 계란 오믈렛 그리고 견과류 조금. 점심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여섯 시 저녁을 먹겠습니다. 오늘도 두유에다가 파우더를 탔어요. 오 일차. 굿모닝. 여섯 시 사십팔 분입니다. 어, 삼십 분에 일어나서 산책 가려고 이거저거 준비하고 있는데 자는 사이에 외주 요청 사항이 와가지고 그게 좀 급한 일이라 그거를 빨리 처리를 하고 산책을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laughs> 어, 지금 컴퓨터를 켰어요. 산책은 뭐 조금 늦어져도 되니까. 산책 왔어요. 짜잔! 어제보다 따뜻해진 것 같아요. 여러분, 건강 수명을 늘리는데 이렇게 힘이 듭니다. 네? 적금 쌓는 것보다 더 힘든 게 건강 수명을 늘리는 거예요. 언니 이쁘다 해야지. 아이, 아야야야야야. 어요요요요요. 집에 왔어요. 아! 만 이천육백칠십구 걸음! 업무를 좀 보느라고 오늘 아침이 굉장히 늦어졌어요. 열한 시 이십육 분. 아보카도 반쪽, 그리고 미주라 토스트 한쪽, 양념고기, <laughs> 샐러드 이렇게 먹겠습니다. 네 시 사십육 분. 점심 다 꼬였죠, 오늘 식사가. 점심 겸 저녁을 먹을 차례입니다. 샐러드에 미주라 토스트 비스켓에 요거는 닭가슴살 소세지인데 두 개가 들어있어요. 요렇게. 요거 베스틱 닭가슴살 소세지 매콤 치즈 맛이래요. 냄새가 좀 뭔가 묘해요. 닭가슴살 냄새 같기도 하면서 뭔가 숭늉 냄새 같은 것도 나고 이렇게 먹을게요. 어, 육즙이 터지네. 식감은 수, 수제 소세지인데 냄새가 천하장사 소세지. 육 일차. 굿모닝. 오늘 날씨는 영상 칠 도예요. 배고프다. 배고픔을 즐겨야지. 만보 채웠어요. 명현현상이란 게 진짜 있는 걸까요? 그래도 약을 먹어서 좀 좀 이렇게 나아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제 갑자기 또 여기 뾰루지? 여기 뾰루지가 또 나는 거예요. 여드름 패치 붙여놓긴 했는데 여기도 우둘툴툴한 뭔가가 났어요. 열한 시 이십팔 분. 정말 늦은 아침 겸 점심입니다. 요거 양념치킨, 아보카도 반쪽, 자몽 사분의 일, 미주라 토스트 비스켓, 드레싱 안 한 샐러드. 잘 먹겠습니다. 다섯 시 삼십육 분. 이거는 표고버섯인가? 무슨 버섯이고 드디어 갈치김치, 미역국에 밥 두 숟갈. 잘 먹겠습니다. 오늘은 또 하루 두 끼 먹었네. 근데 하루 두 끼도 나쁘진 않아. 음! 음! 역시. 칠 일차 뒷걸음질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laughs> 일요일 새벽 여섯 시 오십오 분입니다. 하, 어제 다이어트 이 탄 영상 업로드 예약 걸고 자려고 했는데 계속 저장하는데 오류가 나는 거예요. 한 새벽 두 시까지 계속 붙들고 있다가 아, 이러면 아침 운동을 못 가겠다 해서 그냥 잤어요. 아니, 땅콩이가 나 혹시나 늦잠 잘까봐 어 그걸 알고 어떻게 이렇게 알람 울리기 몇 분 전에 깨웠나 보다 하고 시간을 봤는데 네 시 반인 거예요. 잠이 안 와. 막 해결할 수 있는 거 해버리자 하고 처리를 하고 그러고 나왔어요. 근데 일찍 일어나니까 좀 여유가 있긴 하다. 온 세상이 내 거 같아. 내 건 아니지만. 여기는 호현당이라는 곳이에요. 아, 이제 운동을 가야겠다.
You're keeping me on. Yeah, I'm strapped in, stuck in a song you can't turn off. Like a merry-go-round.
아, 눈 아파. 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지금 눈이 너무 아파서. 제가 달이랑은 눈싸움을 잘하거든요. 근데 해랑은 또 저렇게 새빨간 해랑, 해랑은 어, 눈싸움을 처음 해봐가지고 어, 눈앞에 플래시가 번쩍번쩍번쩍하네. 오늘 생각지도 못하게 진짜 멋진 해를 봐서 너무 행복해요. 어, 저건 청설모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청설모야. 방하나의 내셔널 지오그래픽.
'Cause in My mind, we're smiling on the dance floor. Late night skinny dipping like we're on our own round. Got the worst though, 'cause we're so young.
어우, 어, 딱 아홉 시다. 오늘 만 삼천칠백구십육 걸음을 걸었습니다. 엄마의 만능 간장 다 먹어가요. 채소, 샐러드, 밥 한 숟갈, 그리고 아보카도 반쪽, 청포묵, 닭가슴살 한 덩어리에다가 어, 표고버섯 넣고 볶았어요. 배고파. 빨리 먹고 싶다. 잘 먹겠습니다. 지금은 두 시 삼십사 분. <laughs> 아, 이거는 간장 안 뿌리려고 그랬는데 엄마가 간장을 뿌리셨어요. 살짝 걷어내고 먹을 거고 갈치김치가 사실 먹고 싶어서 가져왔어요.
Got the feeling from the start, you might be the guy who'll break my heart. Hello, hello. Even though I took a risk, it is worth the while for just one kiss. I know, I just know it. Caught up in the moment, wanna spend every second with you, with you, yeah. All I do is think about you.